와, 하늘 너무 예뻐. Amor, 찐찐. 이렇게? <laughs>
Guarda, ce l'ho anche io che non fumo, quindi.
Vabbè, le capire. A me mi dai un coglioni.
이 삐끼가 우리나라 사람한테, 그러니까 외지인한테만 하는 게 아니었어. 현지인한테도 다 영업합니다.
Segatore?
그냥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었어.
Se sono segatore. A me me ne calmo ancora, a me le rosse
현지인한테 영업하고 있는 삐끼의 모습.
No, oh, vaffanculo te, eh.
외지인한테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. 보니까
No, no, me lo regalo.
Regalo no, regalo no. Popi. Popi. Stasera almeno ti fare il segatore.
Vieni, vieni.
Sali.
Piglia fino a spicciolare.
Ma pure no, arriva cosa un euro.
Oh, vai,
Non
뭔가
dammi altri due accendini.
오히려
Questa cartina è finita, soldi.
재밌다.
Non è neanche un euro.
저 뒤에 있는 사람 표정 너무 무서워.
È innamorata di me lei.
<laughs> 우리 가는 중인데 <laughs> 쫓아왔어. 쟤 노래 부르면서 쫓아왔어. 같이 가는 중. 저 삐끼 같이 가는 중. 아, 개웃겨. 아니, 이게 현지인한테도 하는 거였구나. 현지인한테도 하는 건지 몰랐어. <laughs> 아, 재밌다. <laughs> 저거 원숭이 저거 지금 계속 쫓아 우리한테 말도 안 걸어. <laughs> 오히려. 아니, 방금 你好 해줬어. 신나하면서. 근데 你好 아니라고. 이씨, 감사합니다. 라고. 아, 주말의 풍경은 <laughs> 이렇습니다. 사람 굉장히 많고요. 클럽 주변에 지금 FUK. <laughs> 여기는 아름다운 피렌체. <laughs> 괜찮은 곳 있다고 해가지고 저 어디 가는지 모르겠지만.
Santa Croce. 22 men's versus 22 men's who likes like pan
어? Wow. Here.
in this year.
Inside a place. Sono gladiatori.
No, sono coglioni. And great.
저녁에는 이렇게 인기 있는 펍이나 클럽 또는 레스토랑 앞에 사람들이 저렇게 모여 있거든요. 뭔가 그리고 문화 유적지에 대하여 현지 친구들이 설명을 해주니까 근데 그 안 되는 영어로 그냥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재밌어요. 재밌고 못 알아들어도 그냥 분위기 자체가 재밌어. 보시면 이렇게 문 닫은 레스토랑 앞에, 파라솔 앞에 저런 공간은 조금 위험하죠? 사람 개 많아. 개 많아. <laughs> 사람. 베스트 바텐더라고 소개시켜줬어. 친구가. 와, 사람 엄청 많아요. 지금 한 잔 마시고 나왔어요. 사람 진짜 많아. MZ 인기 hot place가 옵니다. Yeah, I can look that. 응? 1000년 전이랑 같은 건 저기 지금 흐르고 있는 저 강밖에 없어요. 근데 여기에 이 거대한 다리랑 이 건물은 1000년 전에도 서 있었다는 게 되게 위대하지. 너무 멋져. 마차 소리가 들리지 않나요? <laughs> 민망해서 못. 이거 열쇠 봐봐, 열쇠. 열쇠. 어! <laughs> 지금은 링을 만드는 가게래요. 링. 반지. 이거 보면 하나하나 우리나라 보석함 같이 생겼죠. 문 보면은 하나하나 옛날부터 이어져 왔던 그 공간에 대한 기억이 곳곳에 남아있어요. 아주 소소한 부분. That is head? Who? 여러분, 그렇습니다. 이거 뭐 가짜래요. 가짜일 수도 있대요. 포세이돈. 이렇든 저렇든 모든 것이 다 행복이랍니다.
Okay.
Amore, guys. Ti amo. Dante's home. Yeah. <laughs> 저거 아니고 not this. Not this. 아, really? Where? 여기서 우리 단테 얼굴 찾을 수 있다고? <laughs> 얘네 지금 진해가 찾고 있어. 여기 찾을 수 있대. 단테 얼굴을. 어디서 하시? 어, really? 어? Where?
Nose, waist, head,
Beautiful.
You didn't see.
Yeah, of course I like.
Go straight.
Okay guys.
You guys go home. I'm so sad.
I love you. Ciao guys.
Ti amo.
Bye.
Ti amo, guys. Ti amo. 빨리 가자, 마침내. 정신 차릴 수 있을 때 가야 돼. 빨리 와. 아, 여러분. 2시 20분이에요. 새벽 2시 20분. 엄청 좀 늦은 시간이고 저는 취했습니다. 샷을 그냥 걸어가면서 엄청 마셨어요. <laughs> 걸어가다가 자기 아는 그 술집이면 또 들어가서 인사하고 마시고 이래가지고 술 좀 많이 마셨어요. 오늘 한국인 특 질 수 없지. 지냐? 야, 한국 소주 한 병 7잔이요. <laughs> 정신 빡 차리고 개 마셨지. 여기 봐봐. 오늘 토요일이거든요. 지금 이거 토요일 12시. 아, MZ들 클럽 가기에 딱 좋은 날씨였어. 뭔 말이야. 너무 피곤해. 아, 오늘 여기까지.